전라남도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도내 양돈농장 유입 방지를 위해 농장 방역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앞으로 목포에서는 버스 정류장에서도 인터넷 서비스 이용이 한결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정부가 고삼과 중삼 학생들부터 순차적으로 등교시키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앞으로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 수칙을 위반하면 전자 손목밴드, 이른바 안심밴드를 착용하게 됩니다. 네팔 안나푸르나에서 눈사태 실종자로 추정되는 시신 한 구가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전남방송 뉴스 권민아입니다. 전라남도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도내 양돈농장 유입 방지를 위해 농장 방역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경기 강원 지역 야생 멧돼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칠 개월여 만에 오백칠십 건이 발생했으며 발생 지점 주변 물웅덩이와 차량 등에서도 바이러스가 서른 건이나 검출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영농활동이 본격화됨에 따라 양돈농가의 야생 멧돼지 기피제 이 톤 및 소독약품 십이 톤을 긴급 공급하고 이백육십 개소에 울타리 설치를 지원하는 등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용보 전라남도 동물방역과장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백신과 치료약이 없어 철저한 차단 방역만이 예방할 수 있는 길이라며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목포시는 시내버스 정류장에서 공공 와이파이를 무료로 제공하기 위해 앞으로 약 한 달여간 무선 접속장치 및 회선 공사를 마친 뒤 오월 말 시범 운영을 거쳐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비스가 제공되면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안내기를 통해 각종 생활 정보를 손쉽게 공유할 수 있고 시민들의 통신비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목포시는 앞으로 관광객과 시민이 부담 없이 편리하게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공공 와이파이 설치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정부가 초중고교 등교 개학과 관련해 상급학교 진학을 준비하는 고삼, 중삼 학생들을 먼저 등교시키고 이후 순차적으로 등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십칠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통해 교육부는 늦어도 오월 초에는 등교 개학의 시기와 방법을 국민들에게 안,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반 절차를 진행하라며 특히 입시를 앞두고 있는 고삼, 중삼 학생들을 우선 고려해 순차 등교하는 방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김강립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총괄조정관은 개학의 방법과 순차적 개학의 가능성에 대해 열어놓고 논의하고 있다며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 병행 여부도 교육 현장 의견을 수렴해 확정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이십칠일부터 자가격리 무단 이탈자를 관리하기 위한 위치 추적 장치인 안심밴드를 도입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자가격리 장소를 무단 이탈하는 등 자가격리 수칙을 위반하는 사람들에게 위치 추적 장치인 안심밴드를 채워 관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탈자가 착용을 거부하면 강제할 법적 근거는 없지만 자가격리 위반자가 이를 거절하면 시설격리로 전환하고 비용은 전액 본인이 부담하도록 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총 자가격리자 수는 삼만 구천칠백사십 명으로 이 중 무단 이탈자는 이백팔십구 건, 이백팔십육 명입니다. 지난 일월 안나푸르나 눈사태 사고 실종자로 추정되는 시신 한 구가 이십칠일 추가 발견됐습니다. 외교당국 관계자는 이십칠일 사고 현장을 수색하던 수색대가 시신의 일부를 발견하고 주변을 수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수색팀은 이 시신이 지난 일월 눈사태로 실종된 이들 중 한 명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수습이 되는 대로 신원 파악에 나설 계획입니다. 눈사태로 실종된 충남교육청 소속 교사 등 다섯 명 가운데 이십오일 두 명의 시신이 발견돼 카트만두로 이동했고 네팔인 가이드와 충남교육청 교사 두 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